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웨이브코인에 대한 유월달 매매 전략을 좀 완벽 정리해보는 시간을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웨이브코인이 우리 오월 이십삼일 기준으로 이제 투자 유의코인에서 이제 해제가 됐습니다. 그 호재에 대한 모멘텀으로 이천팔백오십 원까지 시세가 나왔습니다만은 조정을 받게 됐고요. 그리고 이때 들어왔었던 거래량이 전부 다 지금 줄어들면서 다시 과거의 상승을 반납한 추세 하단까지의 낙폭을 확대를 하게 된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현재 가격에서는 이천삼백 원 가격과 그리고 이천이백 원 가격의 과거의 핵심 지지라인대를 이탈하지 않고 이제 반등이 나올 거다라는 예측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물량을 매집해 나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과거 우리 오월 한 달 동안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정도의 저점 매수 기회를 주고 여태까지 다섯 번 중에 다섯 번 백 퍼센트 확률로 이제 수익을 주었던 구간이 이천이백 원에서 이천삼백 원 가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월 말 이천이백에서 이천삼백 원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신규 매수 그리고 저점 매수 진행하시고요. 자, 제가 지금 상단이 웨이브코인이 이천오백오십 원보다 높으신 분들은 반드시 추가 매수 진행해서 유월달 단기 시세 나올 때 일 차 목표가, 자, 이 가격 이천오백오십 원 가격 그리고 이천오백 원 가격이 자, 과거의 저항대지만은 이 저항대를 뚫어내고 이 다시 이탈했기 때문에 이제는 이 자리가 단기 저항대가 됩니다. 그래서 단기 목표가 여기보다 평단가 높으신 분들은 지금 낮춰놓고 일 차 이천오백오십 원까지 올라올 때 부분 정리하시는 걸 권고드리도록 하겠고, 자, 요 자리 뚫어내면 추가 상방 우리 유월달 이천팔백오십에서 이천구백오십 원까지 상승 염두하시면서 여러분들이 강세 구간 상승한 고점에서 추세 상단 꺾일 때, 약세 전환될 때 요 타점들을 여러분들이 매도 타점으로 활용하셔가지고 기술적 반등을 노려보되, 여기서 돌파하고 추가 시세가 나오면은 홀딩이지만은 여기서 꺾인다, 약세 전환된다, 그러면 요 약세 구간이 전환돼 지속되는 동안에 계속해서 주가가 빠지는 네, 패턴들이 반복되어 가고 있으니까요. 다음번 상승 구간 꺾이면 약세 전환되면 여러분들도 매도하셔가지고 하락을 피하고, 그리고 다시 제가 매수 타점 잡아드릴 때 공략하셔서 단타 수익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하단 번호로 숫자 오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추천 문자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우리 마스크 네트워크 코인처럼 우리 최근에 이제 시세 나오는 코인들 제가 이제 놓치지 않고 이제 매수매도 타점들 공략해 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매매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 마스크 네트워크 코인 제가 요 자리에서 요렇게 이제 수익을 내드렸는데 또 지금 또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조정장, 알트코인 조정받을 때가 어떻게 보면은 저점 매수 관점에서는 네, 우리 웨이브 코인과 그리고 다른 메이저 코인들도 저점 매수 진행하기 좋은 네, 눌림목 기회를 주는 거다라는 관점에서 보면요. 여러분들이 지금 네, 제가 또 추천 사인 드릴 때 같이 매수해서 수익 낼 수 있도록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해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제로 이제 추세 하단에서 반등할 때 잘 잡았던 코인들이 최근에 이제 수십 프로, 수백 프로 크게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혼자서 매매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 카톡방 들어오셔서 하루에 십구 퍼센트 오백만 원 수익 챙기고 폴리곤 코인 이백 퍼센트, 오브스 코인 칠십 퍼센트, 앱토스 코인 네, 사천 원대 잡아가지고 뭐 이만 원 정도 가격까지 올라가는 과정에서 네, 다섯 배 정도 이천만 원 가지고 일억 천까지 돈 복사를 진행하는 그 기쁨이 무엇인가 여러분들 직접 눈으로 보고 체험하고 계좌 네, 돈 복사의 기쁨이 무엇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해서 소통방에서 같이 경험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뭐 비트코인 시장이 사실 이제 좋진 않습니다. 비트가 살짝 네, 좀 꺾이, 꺾여 있는 뭐 구간이라서 네, 몇, 몇십 프로, 몇백 프로 아주 크게 막 시세가 나올 만한 네, 그런 뭐 장세라기보다는 횡보장 그리고 저점까지의 조정장인 상황이 되겠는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적으로 자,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 시세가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코인이 우리 웨이브 코인이니까요. 여러분들이 저점에 잘 공략해 두시고 다음번 상승턴 수십 프로 수익 내고 빠지면 다시 잡아서 또 수익 내는 그런 야무진 투자 전략 같이 세워나가 보시기 바라겠고, 자, 현재 시점 기준 우리 비티씨라고 검색해서 바이낸스 기준, 우리 바이낸스 기준 우리 차트를 좀 보도록 하면요. 자, 이만 육천오백 불. 자, 요게 일봉상으로 보겠습니다. 자, 이만 육천오백 불을 지금 이탈하고, 자, 이만 오천 불 가격을 지켜주는지, 그리고 이만 오천오백 불 가격을 지켜주는지가 현재 주요한 네, 우리 방향성을 결정할 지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비트가 반등하느냐 하락하고 추가 낙폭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비트코인 방향성에 따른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방향성이 결정될 거기 때문에요. 자, 웨이브코인도 비트코인의 이십오 케이를 잘 지켜주고 반등하는지 자, 추적하도록 하면서 오늘 우리 웨이브코인에 대한 유월달 매매 전략 간단하게 좀 점검을 해봤습니다. 자, 코인 시장은 예측의 영역이 절반이고 대응의 영역이 절반입니다. 장중 이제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 단타 수익 언제 매도해야 됩니다.
지금 수익 챙겨야 됩니다. 이런 사인들을 같이 네, 공유받고 여러분들 투자 수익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소통방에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리고 많게는 삼십 퍼센트씩 우리 단타 수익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함께 매매하시면서 좋은 수익들, 좋은 타점에서 좋은 사람들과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